안녕하세요. 마오타이의 노다지 차트입니다. 마오타이의 진입 자리와 목표가 설정 그리고 트레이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트레이딩 노하우를 이 차트 속에, 노다지 차트 속에 100% 녹아 있습니다. 트레이딩 방법을 설명하기 전에 제 차트를 따라 하시는 분의 입장에서는 어떤 진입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진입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기 때문에 늘상 진입을 하고 매매창을 계속 쳐다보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진입의 방법은 차트 속에 있기 때문에 차트가 어떻게 변화가 나오는지 그걸 지켜봐야 되는데, 진입을 하고 차트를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 호가가 한두 티 손실이 나 있거나 한두 티 수익이 나 있거나 이에 대해서는 민감하게 너무 반응하기 때문에 어떤 수익이 나더라도 제대로 목표가까지 수익을 챙기지 못하고, 또 손실이 나더라도 바로 한두 티 손실나면 이거 아닌가 싶어 가지고 바로 잔손실로 마감해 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익을 못 냅니다. 그래서 차트의 원칙에서 진입했다면 컷 자리를 기본 컷 0.3포인트를 걸고 딱 버티고 목표가까지 가는지 차트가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그걸 지켜봐야 되는데, 그걸 못하기 때문에 버티지 못하는 것, 그것이 최고의 개인들의 문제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항생만큼이나 어떤 나스닥만큼이나 아주 현란하게 장이 봉이 만들어지는 그런 움직임이 국내에서는 드물기 때문에, 그리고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그런 경우가 적기 때문에 적어도 0.3컷 걸면 바로바로 손실로 컷이 나가거나 이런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입자리 또는 저항자리에 진입을 하게 되면은 거의 수익으로 나오고, 익절을 어디서 하느냐의 문제일 뿐이지 뇌동매매만 하지 않는다면은 거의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기 때문에 차트의 매매 원칙에 잘 따라주시면 수익을 꾸준히 하루 2포인트 이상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제 매매 방법을 공개하고자 합니다. 1차 진입 방법은 5분선에 진입을 합니다. 5분선을 지지로 진입을 합니다. 물론 여기서 이 이후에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 모릅니다. 그죠? 단지 5분선을 진입을 하게 되면 올라갔다가 5분선으로 돌아올 때 진입하게 되면 컷이 바로 안 나갑니다. 진입이 100% 최저점에 매수를 하는 것은 힘들지만은 두세 틱 안에서 두 틱 정도 내에서 거의 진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차 범위가 두 틱, 세 틱 안에서 거의 진입할 수 있다. 그러면 물론 밑으로 빠져버리면 컷한다 생각하고 여기서 진입을, 지지선이 있는 상태에서 진입을 하는 것이 원칙이고, 목표가 이건 물론 전저점 여기서 익절한 것도 수익이 중요한 건 수익을 내는 게 목표니까 여기서 수익을 낼 수도 있고, 돌파하면 이 고점 부근에서 일단 청산하겠다. 일단 청산하고 여기서 청산하든 여기서 청산하든 이까지 올지 여기서 미리 모르죠. 그러나 단지 여기서 거리와 봉이 여러 개 만들고 나서 위로 치고 올리니까 여기서 물리는 세력들의 손절을 여기서 다시 받아지 가지고 올리는다고 보고, 그죠? 바로 원 봉을 폭 찍고 올라오는 게 아니고 바로 뭐 봉을 여기 한 4개 정도 만들고 올라오기 때문에 매수로 보시면 맞겠죠. 요걸 돌파하는 거니까. 그래서 차상 저항 라인까지 일단 목표를 보고 일단 여기서 틀고 전거점부에서 틀고 한번 지켜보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챙기고 다시 또 지켜보고 5분선에 붙여서 매수하더라도 통선이 꺾였네. 그러면 좀 더 지켜보자. 그래서 내려오니까 가격 조정을 다시 내려오니까 적어도 이렇게 강한 수렴을 만든 건 아니니까, 그죠? 수렴하고 강하게 돌파하는 그런 흐름일 때는 이런 데서 재진입하면 바로 다시 수익이 날 수 있겠지만 그런 형 차트 흐름이 아니니까 상봉 만들고 다시 내려올 수 있다. 좀 더 지켜보자. 결국 내려옵니다. 그죠? 매도를 안 하더라도 놓쳤을 경우에 내려왔을 때 5분선에 딱 붙여가지고 딱 진입하거나, 근데 진입 못하더라도 다시 또 5분선에 진입, 전저점에 깨면은 좀 더 갈 수 있겠다. 평균선까지도 갈 수 있겠네. 여기서 태는 방법도 있고, 뭐 이걸 돌파하면 5분선을 돌파하면 익절하겠다. 뭐 여기서 요거라도 망정하면 익절하고 쉬어주고, 다시 튀어오를 때 인덱스 매도하더라도 이걸 돌파하면 컷하겠다. 갔다가 다시 올렸다 이렇게 할 때 물론 마음이 심란해지죠. 고민스럽습니다. 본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좋은 자리에 들어갔기 때문에 바로 컷이 안 나간다. 그러면 버텨볼까? 다시 가는 척 하다가 올라오니까 본전 빠져나온다든지, 올라오면 한두 틱 주고 빠져나온다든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일단 먹는 게 있잖아요. 이거 한두 틱 주는 것이 이 수익 내는 것보다는 적어도 수익이 더 많죠. 다시 또 매수로 떠버리니까 올라가지고 따라 추격 매매하지 말고 5분선에 딱 붙여서 진입을 한다. 컷은 이걸 깨면은 컷을 하겠다. 왔다리 갔다. 반대 생각하면 이 박스권, 이 물량대를 돌파를 했잖아. 그러면 이게 지지라고 보면 되겠죠. 그죠? 이게 지지니까 이거 여기서 5분선에 돌아올 때 매수를 해가지고 적어도 요 정도의 박스권에서 반대로 요 정도는 갈 수 있겠다. 그죠? 아니면 이미 이게 물량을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적어도 다음 목표치 이 정도까지는 갈 수 있겠네. 이렇게 이거 물량을 확보해 가지고 누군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지선을 받고 해서 올라가는 거죠. 이걸 진입가에서 뭐 컷을 걸고, 좀 목표치를 요 정도까지 가거나 요 정도까지는 갈 수 있겠다. 5분선을 깨지 않는 한은 갖고 가보자. 여기서 입장한 것이나 여기 것이나 수익은 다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만큼 수익을 냈다는 것이 더 중요한 거죠. 그죠? 이 원칙을 매매 원칙을 지키면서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거지, 좀 더 많이 냈다, 적게 냈다, 이거는 개인 간의 판단의 차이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봉 하나하나 만들어지는 데 상황에서 심리적으로 음봉 중간에 하나씩 만들고 이러면 마음이 흔들릴 수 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가 이 진입의 자리에서 원칙을 지키고 그 목표가까지 갈고 가고 입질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시 수익 났으면 기다리고, 그래서 돌파했다고 막 추격 매매 따라가 버리고 이렇게 하지 말자. 다시 또 일단은 돌파는 했지만은 이렇게 막 수렴이 된 상태가 아닌 이상은 이런 데서 재진입을 하더라도 조심을 해야 되겠구나. 트렌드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무너지면 바로 빠져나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재진입했더라도, 그죠? 이거 수익 챙긴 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두 틱 주더라도 수익이 훨씬 크잖아. 그럼 적어도 매도를, 이걸 저항으로 매도를 해볼까 말까 이렇게 고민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매도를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사람에 따라서 판단을 뭐 이거 깨지 않는 한은 2차 지지란 깨지 않는 한은 뭐 일단 지켜보자. 그러니까 결국은 내려오니까 내려올 때 따라하지 말고 튀어오를 때 재매도 해가지고 이거 깼다가 다시 또 올라오고 마음이 또 심란해집니다. 그죠? 본전 오니까 뭐 몇 티어 챙길까? 이렇게 고민도 할 수 있겠죠. 그럼 왔다 갔다 하다가 뭐 적당히 본전을 빠져나오는 듯이 다시 또 올라갔다가 내려오니까 5분선에 여기서 이게 또 진입을 해가지고라도 좀 뭐 지켜보고 좀 뭐 한두 틱 다시 손실로 나올 수도 있고, 그죠? 진입했는데 그러면 뭐 본전으로 빠져나오고 뭐 한두 틱 줄 수도 있고, 다시 또 이 저점에서 또 막힐 거 아닙니까? 그죠? 매도도 조심해야 되겠다 뭐 이렇게 하다가 다시 5분선에 진입했다가 통신도 돌아서니까 뭐 또 고민스럽습니다. 그죠? 통신 돌아서니까 아예 아니다. 뭐 본전 빠져나오고 적어도 뭐 이거 돌파하는지 뭐 지켜보자 보자 그렇게 생각하죠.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다시 또 일단 매도는 뭐 취소해놓고 빠져나오고 있다가 올라타고 돌아올 때 5분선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또 수익 나면은 또 청산하고, 그죠? 그렇게 목표치는 이만큼 돌파했으니까 또 다음 목표치는 이렇게 나오잖아. 그죠? 요 박스만큼 폭 딱 여기서 일단 입주를 해놓고 지켜보고 가격 조정을 어떻게 받는지 지켜보자. 인덱스 또 트렌드를 아니 들어오니까 매도를 이걸 저항으로 매도를 해볼까? 뭐 아니면 이걸 깨면 매도할까? 이거 깨버리니까 인덱스 매도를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죠. 결국 못 따라가더라도 또 이거 못 먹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가가지고 이까지도 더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은 결국은 뭐 이 매도 파동 못 먹으면 올라올 때 인덱스 또 다시 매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다시 또 이게 쭉 지켜보다가 이게 통선도 돌아섰는데 좀 더 지켜봐야겠다. 뭐 한두 틱 주고 빠져나오거나 본전 확인이나 또 다시 또 매수를 한번 붙어볼까? 못했다. 그죠? 뭐 완전히 올라타기 전에는 이 선이 2차 저항 라인이라 했으니까 여차하면 매수했다가도 여차하면 빠져나올다 생각하고 들어가거나 못 들어갔다면 다음 탈 때 인덱스 매수해가지고 짧게 묶고, 아니면 뭐 또 여기서 또 아니다 뭐 다시 내려올 때는 또 본청 빠져나오고, 그죠? 이게 매수 신호 떠버렸으니까 다시 본청 빠져나오고 있기는 원했다고 아까워하지 말고 다시 또 매도로 들어가고 전저 부분을 일단 틀어주고, 그죠? 고민하지 말고 전저 부분에 틀어주고, 그리고 다시 튀어오르는데 여기서 매도 V자로 반등 주지만은 통신호도 돌아섰고 이래가지고 차상 여기가 저항라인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데도 이게 안 꺾이고 올라간다. 들어갔더라도 아 고민스럽다. 본청 빠져나와 버리고, 그죠? 다시 또 올라탄다. 추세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여기서 매수로 진입 못하더라도 요만큼의 5분선하고 괴리율이 있기 때문에 두 틱 정도 괴리율이 나오잖아. 여기 오면 매수를 하려고 매수 한번 해볼까 이렇게 받쳐놨는데 체결 안 된다. 올라가면 다시 또 여기서도 새로운 5분선이 만들어지니까, 그죠? 여기서 지진을 매수해가지고 요걸 돌파하는지 한번 지켜보자. 진입했으니까 돌파하겠다. 깨미는 이제 뭐 본전에 빠져나오거나 한두 틱 주고 나오겠다. 그럼 치고 올리면은 요만큼의 박스권에서 다음 자리까지 올면은 또 한번 틀어주고 계속 그렇게 반복을 하는 겁니다. 결국은 요만큼 박스만큼 요만큼의 또 박스권을 만들잖아. 다시 또 추격하지 말고 5분선에서 진입해 가지고 수익 주는 척 하다가 내려오니까 또 아니다. 이거 저항라인 만들어 버렸잖아. 그러면 본청 빠져나왔다가 내려오고 5분선에서 여기서 대기를 했는데 매도하려고 대기를 했는데 매도 체결이 안 되네. 계속 기다려 봅니다. 그죠? 다음 5분선 만들 때 다음 계속 내려가다 보면 또 5분선이 만들어지거든. 거기에 진입하거나 여기서 계속 기다리니까 여기서 또 체결되네. 또 수익 주니까 챙기거나 전저전 부분에 틀고 빠지는지 지켜보거나 결국 또 다시 올라갔다 올라갔다 하면 뭐 수수료라도 챙기고 빠져나오자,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계속 차트의 순간순간에 만들어지는 그 위치에 따라서 계속 그런 고민을 하면서 매매를 합니다. 자, 그럼 계속 이어서 지켜보니까 이걸 돌파만 하고 밑에 또 밑에 지지라인이 있고 2차 저항 라인이 돌파만 하고 밑에 또 지지라인이 있고, 야, 이거 고민스럽다. 이걸 완전히 벗어나기 전에는 좀 조심해야겠다. 그럼 이제 놀다가 이런 데서 계속 매수도 해놓고 한번 이걸 돌파하는지 한번 지켜볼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그죠? 딱 붙여서 매수해가지고 밑에 딱 빠지면 바로 컷 하겠다. 밑에 주고 바로 빠져나오겠다. 그래서 이제 빠져나와 버리고, 이거 뭐 이렇게 컷 준다고, 그죠? 컷 주는 것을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컷 딱 걸어놓고 이거 못 따라갑니다. 그죠? 이렇게 급하게 내려올 때는 못 따라가죠. 괴리율 이런 5분선과 괴리율 있을 때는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5분선 부근에서 매도해가지고 요거라도 챙깁니다. 그렇게 계속 대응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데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짐장에 이날 같은 경우에 다 이 매도를 했죠. 이렇게 매도 짐장부터 매도해가지고 아마 이 부분까지 그죠? P1까지 챙겼을 겁니다. 다시 튀어오르니까 V자가 이 올라오면서 이내서 대매도를 해가지고 버티기나 이걸 중심선 돌파하면 컷하겠다 생각하고 할 수도 있고, 그죠? 일단 매수니까 5분선에 붙여가지고 매수를 해가지고 다시 이걸 돌파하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일단 신호에 기준하니까. 그래서 가다 5분 중심선 못 올라가고 여기서 일단 익절하고 뭐 밑으로 까지면 손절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수렴 과정 거치는가, 중심선 못 돌파를 못하고 이렇게 움직이네, 이런 이제 다각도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다시 내려오니까 뭐 본청 빠져나와 버리고 기다렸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오니까 5분선 부근에서 매도를 다시 한번 해본다. 이걸 돌파하면은 컷하겠다. 그래서 내려와가지고 쭉쭉 내려오니까 그러면 요 저점을 깨면은 시세가 한번 나오겠네. 깨니까 아니랄까 이 폭만큼 박스권을 하향 이탈, 이 폭의 하향 이탈하니까 이만큼의 폭의 이런 목표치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적당히 이 부분에서 익절하거나 여기서 익절하거나 뭐 익절하면 되는 거죠. 다시 묶어서 어차피 이걸 돌파 못하면 전체적으로 매도다. 매수를 하더라도 딱 붙여서 매수를 하더라도 여차하면 빠져나오거나 아예 이걸 돌파할 때까지 기다리거나 가능한 돌파할 때까지 매수는 기다리는 게 좋죠. 추세가 아래로 터질 때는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니까 내려오면서 적어도 2자 추세선 이거 꺾기가 이걸 올라오지 않는 한은 큰 흐름은 매도다. 그럼 다시 내려올 때 매도 신호 뜨고 임대서 매도해가지고 또 작게 챙기고 올라올 때 이제 올라오니까 추세선 만들어지고 5분선을 탄다. 짧게 매도해서 이걸 올라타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지수는 이거다. 밑으로 까지면 컷이다. 올라타는가? 그럼 가는 척 하다가 이거 못 올라가고, 그죠? 여기서 익절하는 사람도 있을 거. 순발력이 빠른 사람은 이게 막히니까, 이게 막히는 자리. 여기서 해가지고 0.3 이상 더 챙기고 지켜볼까? 아니면 내려오면 본전할까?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가만히 내려오면 다시 내려오니까 가만히 본전 또는 수수료 챙기고 매도 신호 뜨니까 다시 여기서 매도를 못 따라더라도 내려가더라도 반등 줄 때 5분선에서 다시 매도를 하는 거죠. 이 이후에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른다. 자, 그러면 전저점 부분에서 일단 먹튀하고 그래서 재진입을 해가지고 지켜본다. 야, 더 올라가 버리네. 컷 할까? 5분선이 돌아올 때 빠져나오자. 이거 못 컷 성점 가감이 올라가면 컷 0.3 주겠다. 버티고 5분선이 오면 다시 또 본전하거나 요거 이제 돌파하면 컷하거나 이렇게 고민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일단 내려와 버리면 본전이 빠져나오거나 다시 또 이게 제가 파란색으로 바뀌니까 요 정도에서 매도를 해가지고 이제 다시 재매도 해가서 이걸 돌파하면 컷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또 내려갔다 가는 주는 척 하다가 다시 또 올라가 버리니까 이게 또 통신으로 돌아서고, 아 이건 뭐 안되겠다, 본청 다시 빠져나온다. 아니 다를까 이제 이런 박스권 만들고 다시 또 재차 추세선 만드니까 인데서 또 다시 매수 한번 들어가 보겠다. 매수 들어가지고 이제 요걸 돌파하는지 한번 지켜볼까? 그죠? 그러면 이제 올라갔다 청산하고 지지선에서 재매수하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죠? 야, 그러면 이제 이걸 돌파하면은 뭐 시세가 좀 이만큼 박스만큼 반대로 이렇게 터질 수도 있겠다. 중심선 부분까지는 갈 수 있겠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날 같은 경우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버티보고 여기 부분에서 다 청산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중심가 부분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큰 시세는 더 이상 안 나오겠다. 여기서 재진입할까? 여기서 막히네. 여기 지켜보다가 계속 막힌단 말이야. 그러면 뭐 본전에 빠져나오고 매도 신호도 유지된 상태고, 인데서 매도 다시 해가지고 막히는 자리 이 부분, 이 어렵게 이 박스권을 돌파했으니까 여기서 매도했더라도 이 자리 정도는 틀어줘야지 익절. 그러면서 지켜보겠다. 그다 치고 치고 이제 올라가면 통신도 돌아서고 올라가니까, 야, 이런 데서 따라가지 말고 돌아올 때 지지선 부분에서도 매수 과감히 음봉에 떨어질 때 매수를 해가지고 이거 깨면 컷하겠다. 그럼 매수해가지고 또 수익 나면은 요만큼 박스권의 반대편 쪽에서 익절을 해준다. 이런 식으로 계속 차트의 상황에서 내가 판단을 해서 매매를 하는 거죠. 진입의 조건은 오직 차트의 5분선에서 지지 매수, 저항 매도, 신호가 매도 신호인가 매수 신호인가, 통신호가 영선 위인가 영선 아래인가, 그것만 생각해서 목표치에서 계속 막히는 자리에서 계속 틀어주는 거죠. 추세가 좀 길게 보인다 싶으면은 여기서 매수해서 버티서 이 평균선 부분에서 입질을 해주면 적어도 여기서는 0.6 이상 되잖아. 1포인트까지 되거나 꼭지점이 정리하면 1포인트까지 되는 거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데서도 올라타서 매수를 해가지고 이거 깨면은, 녹색선을 깨면은 컷하겠다. 뭐 이게 얘도 오락내락 하니까 고민스럽겠죠. 기준은 일단 깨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적당히 수익 나면 청산하는 방법도 있고 계속 갈지도 모르니까 버티는 사람도 있죠. 단계약 같은 경우는 일단 입질하고 나서 버티고, 다계약 같은 경우는 한 계약 청산하고 나머지 본전 걸는다든지, 다시 매도 신호 떨어지니까 추세 라인에서 매도를 해가지고 따라가는 방법. 또 진입 못했다. 쭉쭉쭉 내려가니까 진입이 안 된다. 그러면 내려와서 다시 또 이런 데서 진입을 해가지고 이걸 돌파하면 컷하겠다. 그래서 다시 수익 내려오니까 반대편 쪽에서 이 중심선에서 위로 간 만큼 반대편 쪽에서 익절, 월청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만 해도 뒤늦게 따라가도 0.6포인트 이상 나오는 거죠. 다시 또 이런 데서 헷갈리죠. 5분선 올라왔다. 물론 기준은 매도입니다. 그럼 밑에 올라갔다 내렸다 하니까 마음은 심란하겠죠. 이걸 돌파하지 않은 한은 갖고 있거나, 일단 매수 신호 떴으니까 이게 지지가 안 된다. 목표가 위로도 이거 돌파하면 매수하거나, 그렇죠? 고민스럽다. 뭐 그러면 중립으로 지켜본다든지, 그죠? 그러면 이제 돌파 안에 전체적으로 매수로 보인다. 그러면 따라가지 말고 5분선에 돌아올 때 매수를 하려니까 <clears throat> 이거 매도 신호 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좀 더 지켜봐야겠다. 내려와 버리네. 매수하더라도 바로 빠져나오거나, 그죠? 또 타버리네. 그러면 다시 또 <clears throat> 5분선에 올 때 매도해가지고 버텨보고, 버텨보고. 그래서 또 이만큼의 박스권에서 내려앉으니까 반대편에 자리에서 20 정도에서 청산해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차트의 조건이 만들어진 조건에서 내가 어디서 진입하고 목표치를 이 박스권에 깨지니까 이 반대편 자리 이만큼의 박스권의 하단 부분에서 입질해준다. 다시 또 이걸 뭘 오달타는 상태에서는 매수도 아주 조심해야 된다. 내려오니까 5분선에서 다시 매도를 해가지고 이만큼에서 깨니까 또 반대편 정도는 저도 오겠다. 이 정도까지는 입질할 수 있겠다. 뭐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매도할 때는 이 박스권의 하단 반대편 쪽으로 매도 포지션을 잡고 간다. 이런 식으로 계속 상황을 판단하면서 0.4에 끊을 것인가, 0.6에 끊을 것인가, 추세니까 1포인트 정도 자리에서 끊을 것인가.
현재 차트는 110틱 차트입니다만은 좀 더 큰 추세를 보기 위해서 330틱의 별도 차트가 있습니다. 그 목표치를 보고 끌고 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계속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게 된다. 여기다 보시면 이런 데서 뭐 놓치더라도, 이제 놓치더라도 5분선 올 때에도 여기서 5분선이 딱 붙이면 체결이 안 된다. 그럼 뭐 공격적으로 매도를 한번 해본다든지 올라타면 컷한다. 다시 또 이런 데서 뭐 결국 기다리다 체결되면 이거 돌파하면 컷한다. <clears throat> 이거 깨니까 반대편에까지 이만큼까지 목표치 나온다. 다시 또 연대에서 매도하더라도 이거 돌파하지 않는 한은 버틴다. 왔다리 갔다리 매수 신호 떴으니까 다시 또 올렸을 때 본전한다. 내려오네. <clears throat> 매도 신호 떴고 다시 매도하거나 인데스 매도 다시 해가지고 올라가는 차 하다가 통신호가 안 꺾이고 올라오면은 다시 본청하고 고민스럽죠. 완전히 <clears throat> 새로운 5분선이 위로 새로운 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올라탈 것 같기도 하고 고민스럽단 말입니다. 그러나 컷은 기본 0.3 컷 걸면 컷은 안 나갑니다. 다시 돌아오니까 본전으로 빠져나온다든지 내려앉으니까 근데 다시 재매도 해가지고 얼마라도 챙긴다. 이런 식으로 계속 매매를 하다 보면 하루 매매가 15번 이상 훌쩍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손실은 작고 수익은 항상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상 마호타이의 노다지차트 매매 장중 제가 차트 속에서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차트 구간 구간 어떤 고민을 하고 진입하는지, 그런 장중에 고민했던 그런 생각, 그 장중에 제가 생각을 했던 그런 고민들을 똑같이 한번 복기를 해가지고 제가 방송 녹화를 해봤습니다. 왜 저 자리에 내가 어떤 고민을 하면서 진입하는지 그걸 올려봤으니까 참고하시고 앞으로 잘 따라 하시면은 0.3 컷 안 나간다. 무조건 수익을 준다. 하루에 평균 2포인트 이상 수익을 챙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매매를 열심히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